도레미파 TV입니다. 오늘 보면은 지수가 2400에서 2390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십자형인데 오늘 삼성전자는 쭉 빠지던 게 지수랑 똑같은데 오늘 7% 상승해서 바닥 신호가 여기 한번 나오는지, 여기서 나오는지 알고 했는데 빠졌다가 오늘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바닥 신호가 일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이거를 유지해서 좀 가면은 될 텐데 일단 테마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투자정보에서 종합시황 뉴스 특징 테마 하면 이렇게 하면 오늘 테마가 나옵니다. 보면 이슈가 처음에 삼성전자가 저가 매수세 유입 등에 급등하여 반도체 투자 심리가 개선된 가운데 반도체 대표주, 반도체 장비, 재료부품, 하여튼 반도체는 이게 전부 삼성전자 영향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이거는 계속 나옵니다. 재건, 건설, 모듈러 주택 테마 이거는 계속. 그 다음에 중국 소비, 여행항공 이게 나왔다가 빠졌다가 다시 나와서 이게 연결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날 11월 달에도 이게 초에도 나왔었는데 이게 좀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쭉 보면 시작이 반도체 관련주 삼성전자 저가 매수세 상승. 그래서 이렇게 7%, 삼성전자가 7% 간 적은 없음. 이때도 이게 이틀 연속 이틀치를 합쳐야지 7%고 7% 나온 적은 여기 여기 6%. 이때 3월 달에 이렇게 나온 게 전부인데 쭉 나온 다음에 계속 올라, 이때도 거래대금이 3천억 얼마, 이렇게 나오고, 아니 3천억이 아니라 6 이렇게 나오고, 여기는 거래대금은 안 나왔습니다. 기준선이 그래서 뉴스 내용을 보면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이렇게 보면 여기 하이닉스, 테크, 리노공 뭐 이런 거는 이렇게 이것도 비슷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쭉 계속 빠지다가 오늘 첫날 이렇고, 다른 것도 다 비슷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 이렇고, 온디바이스 여기도 이렇게 쭉 빠지다가 올라오. 그러니까 13거래일 만에 순매수한 가운데 6거래일 만에 반등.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삼성전자를 비롯한 반도체 관련주고, 두 번째는 우크라이나. 이게 계속 같은 얘기인데 지난번에는 트럼프주로 가더니 오늘은 EU에서 젤렌스키 대통령, 그러니까 EU 때문에 가는데 내용은 다르지만 이게 관련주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휴전 협상이 뭐니 해서 SY스틸텍 상한가 어디야? 재건을 보면 이게 상한가, 그러니까 요날 하루 움직이고 안 움직이다가 오늘 또 움직였습니다. 이렇게 SY도 이렇고 다 이거는 농업 관련주가 아니라 이것도 우크라이나 재건주 TIM 이거는 건설 이거는 계속 올라가던 거고, 그래서 재건은 계속 이거는 지속 하루짜리가 아니라 지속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고, 그 다음에 중국 소비 관련주는 이게 여행이 이렇게 하루 이틀 오르고 계속 빠지다가 오늘 올랐는데 이건 약발이 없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이게 유지된 게 아니라 꼬리 달고 내려왔고 여기도 꼬리 달고 내려오고, 이건 뉴스만 있지 별 이거는 지속력이 없는 모양입니다. 차트 모양이 별로 이렇고, 화장품은 코리아나 여기도 쭉 내려와서 이거는 그래도 꼬리가 없이 나왔는데 이거는 폭이 작네. 여기는 이렇게 되고, 코스맥스 또 폭이 작, 마녀공장 이것도 여기 하루 이렇게 움직이고 쭉 내려가다가 움직였는데 이게 고가는 10%인데 종가는 4%. 그래서 여기 보면은 화장품은 코리아나 삐아 VT. 그러니까 여기도 고가는 22%인데 종가는 7%고, 여기도 고가는 10%인데 종가는 6%. 그래서 선진 여기는 꼬리는 없는데 종가가 3분의 1밖에 안 올라갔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엔터는 이거는 첫날 이렇게 하고 쭉 해다가 이런 정도. JYP는 이거는 이게 여기 보면 이건 실적이었나? 하여튼 어제 이어서 오늘도 이렇게 여기는 돌파 모양입니다. 여기는 전고점 돌파. 여기는 돌파를 못했는데 여기는 돌파하는 모양이고, 그다음 하이브도 돌파. 이 악재가 많다고 해도 차트는 돌파하는 모양입니다. 근데 거래량이 적은데, 그리고 SM도 여기 전고점은 돌파를 못했는데 하여튼 장기 평선은 넘어간, 그러니까 이 장기 평선을 넘어가면은 이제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뀐 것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빠지 기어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완전히 돌파해서 여기는 장기 평선은 완전 돌파입니다. 연월 돌파해서 쭉 해서 계속 가고 있고, YG엔터 여기도 신고가입니다. 신고가 장기 평선 돌파하고, 이렇게 멀리 보면은 좀 아직 이렇게 보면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JYP도 여기도 이렇게 14만원에서 4만원까지 뺀 다음에 지금 6만원이니까 요만큼 올라간 겁니다. 10만원까지만 가도. 그래서 하락하던 게 지금 여기는 돌렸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돌린 모습. 그래서 중국 소비는 중국 소비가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로 희토류는 이렇게 보면 계속 빠지던 거에 이 거래량도 좀 나왔습니다. 여기 노바텍, 유니온. 근데 이게 음봉이 꼬리가 이렇게 보면 음봉입니다. 음봉. 노바텍도 꼬리가 이렇게 반절이 꼬리가 달려있고, 이지 여기도 꼬리, 유니온 머티리얼 <coughs> 이거는 뉴스에서 아직 좀 신호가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한번 찔러보기 정도인가. 그게 거래량은 나왔는데 아직 시세는 이게 밀렸습니다. 밀려. 이거 여행주랑 비슷한데 여행주도 이게 아까 여행주가 이렇게 반짝하더니 이렇게 반짝하다가 쭉 이거보다도 못한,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상한가, 다시 여기도 상한가 갖고 이렇게 첫날 이렇가 지금 하나투어, 모두투어, 이거 하나투어를 보면 이렇게 하루 반짝하더니 그냥 이거는 없습니다. 시세가 그냥 돌리는 정도. 아까 유니머티리얼도 이렇게 하루라서 하나투어처럼 단기로 나가면 별게 없고, 이렇게 이틀, 이것도 이틀하고 계속 빠진 거기 이게 그래도 돌린 모양이니까 그래서 여행주랑 비슷하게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행주랑. 게임? 게임은 이거는 그렇고, 펄어비스 첫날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아직 뭐가 나왔다고 하기엔 좀 아직 좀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모바일 게임? 아니 게임? 손오공? 이 거래량은 나왔는데 이 삼성전자랑 비슷한 모양입니다. 삼성전자 계속 빠지다가 하루, 지금 하루입니다. 하루. 넥슨, 네오위즈는 그렇고, 로봇, 로봇도 여기 이틀, 휴림로봇, 여기는 그냥 상한가 하루 그래도 고가놀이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로코, SPG, 이거는 레인보우, 이거는 아직 개별주만 움직이는 모양입니다. 개별주만. 유진로봇은 어딨냐? 유진로봇도 아직 보면, 그러니까 머스크랑 관련된 것, 그러니까 자율주행 쪽, 여기는 아직 좀 확산된 건 아니고 그냥 이 보면 몇 종목만입니다. 이렇게 몇 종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산로보틱스가 중요한데 두산로보틱스는 아직 소식이 아직 없습니다. 이거는 여기 거래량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은 없고, 그러니까 대형주에서 나와야 되는데 대형주는 아직 소식이 없고 소형주만 나오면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소형주 이렇게 시가총액 큰 종목이 움직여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는 작은 종목 1600억짜리가 움직이고, 대동기어는 728억, 서원기계 400, 500억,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2조. 그러니까 레인보우하고 두산 로보틱스 이 큰 종목이 움직여야 되는데 큰 종목이 안 움직이고 작은 것만 움직이면 이거는 아직 안 나오고, 손오공, 엔젤, 2차전지, 이거는 전기차 세공제 폐지 이것 때문에 완전 난리 났었는데 2차 전지, 그러니까 전부 지금 망할 망할 지점 정도였는데 이게 나중에 뭐 아니라고. 그리고 또 여기 화재까지 나서 완전 화재 전기차에서 두 차량 모두 LG엔솔 배터리가 탑재된 것으로 알려짐. 해서 그다음에 LG, 삼성, SK 완전 떼고 전부 다 하락. 그러니까 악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치인맥 이제 이런 것도 나오고. 그래서 동신건설, 이거는 동신건설을 보면 동신, 이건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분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갑자기 선고가 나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바로 이렇게. 그러니까 선고가 나기 전까지는 이게 아직 모르다가 선고가 나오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에이텍도 이것도 선고가 나오니까 이렇고, 또 뭐더라? SG? 이게 아까 SG 이거는 반대쪽이니까 이렇게 선고가 반대쪽으로 나오니까 이거는 만약 이재명 대표가 낙마하게 되면 다른 대안 다시 새로 나올 사람이 다른 사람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못 나오면은 다른 사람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 대체할 수 있는 사람 관련된 주는 이렇게 올랐습니다. 뭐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반대쪽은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오늘은 각 반도체, 여기 보면 반도체나 2차전, 그러니까 반도체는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여기 재건주, 그 다음에 중국 소비 관련주, 희토류 등등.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